서울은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이치유지의 진단 결과 이천십구 년 이후 지속적인 주택 버블 위험 상태에 있습니다. 충격적이게도 서울은 뉴욕보다 집을 사기가 훨씬, 그것도 압도적으로 더 어려운 도시입니다. 부동산 가격의 적정성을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. 바로 피아이알, 즉 내 연봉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았을 때 집을 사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. 한 기사에 따르면 서울의 피아이알은 무려 이십오 점 영입니다. 밥도 안 먹고 숨만 쉬면서 월급을 이십오 년 동안 모아야 한다는 뜻입니다. 반면 뉴욕은 어떨까요? 뉴욕의 피아이알은 약 십 점 구입니다. 서울의 절반도 안 되죠. 뉴욕 시민은 약 십일 년만 저축하면 집을 살 수 있지만 서울 시민은 그보다 이 점 삼 배인 이십오 년이 걸립니다. 뉴욕은 집값이 비싸지만 그만큼 소득이 높아서 감당이 가능한 수준입니다. 하지만 서울은 소득은 제자리인데 집값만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.